처음에는 동영상만 보고 오시거든요. 동영상만 보고 오면 저희가 너무 쉽게 하니까 너무 쉽게 하니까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자신감을.
음, 너무 쉽게 하네. 음, 저 정도는 뭐, 저 정도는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이럴 거 아니야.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막상 와서 첫날 스케치를 하면 처음 연필을 잡아보는 거고 처음 이 패턴을 그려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첫날 멘붕이 확 와요. 어, 왜 나는 안 되지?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왜냐? 처음 해봤으니까요. 저희야 밥 먹고 매일 이거를 하니까 당연히 그냥 손이 자동으로 가는 건데 어느 순간 이제 첫날 멘붕을 겪고 일주일, 한 달, 두 달, 세 달, 육 개월, 일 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아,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세요. 이게 손이 그냥 자동으로. 근데 이게 리듬이에요. 리듬을 타셔야 돼요. 박자. 그게 되게 중요해요. 반영구는 리듬, 그리고 피부 스트레치, 그리고 섬세함, 꼼꼼함, 이 세 개만 딱 갖추면 그때부터는 이제 감이 와요. 근데 처음에는 이 박자 맞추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지금도 더, 지금도 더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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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다시 지우고 다시 하고 또 음, 닦고 닦고 다시 하고 어.
엇박자 나니까. 음. 지우고 다시 하고, 그리고 맞아요.
찌글거리는 거 모아서 한 줄 만들고.
그래서 연필도 보세요.
<laughs> 근데 두 번, 세 번씩.
연필도 지금 이렇게 깎아놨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깎아놓은 이유는 얘를 그냥 샤프로 연습하지 마세요. 이게 엠보 각도도 이 각도, 디자인 펜슬도 이 각도, 머신은 당연히 원필을 쓰니까 이 각도가 안 나오겠지만 이 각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각도에서 내가 이렇게 연필을 깎아서 커브를 어떻게 돌리느냐에 따라서 이 커브 돌리는 게 진짜 영 점 이, 삼 밀리미터 차이거든요. 딱 그것만 돌리면 돼요. 그 돌리는 거, 그게 얘를 연습을 하면 나머지가 그냥 자동으로 돼요.
그냥 선생님이 해, 샘플 그려주잖아요. 가서 복사하시면 돼. 최대한 그걸 똑같이 맞추려고.
진짜 연습 많이 하시는 분들은
네, 영 점 영일 밀리미터 센티미터 재가면서
근데 나 왜 이렇게 두껍게 나와? 두껍게.
두껍게 안 나오려고 저 펜을 쓰는 거예요.
안 나오려고 저런 걸, 이걸 연필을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어. 그냥 까끌하게.
이게 가늘게 나와야지 나머지가 가늘게 나와요. 그 다음 단계, 일 단계부터 십 단계가 있다면 이게 첫 번째 일 단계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돌아다니면서 연필 깎아드리는 이유가 처음에 선 하나 딱 그렸는데 두껍다. 그러면은 연필이 두껍게 깎인 거예요. 우리는 진짜 일 밀리미터도 안 되는 선을 가지고 싸우는데 스케치 자체를 두껍게 해놓으면 이 두꺼운 이 선 안에서 내가 여기 바깥 사이드로 맞춰야 될지 가운데에 맞춰야 될지 끝에 맞춰야 될지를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얘를 잘 쓰셔야지 나머지가 그냥 자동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연필 깎는 게 일 단계다라고 보셔야 돼요.
선생님이 그려준 거 똑같이 복사를 하면 복제를 해갖고 오면 돼요.
아니 그래서 복제하고 싶은데 여기 두께가 아니더라고. 두께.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냐면 저희가 이제 그려드리잖아요, 패턴을.
어, 어.
그리고 공판도 파드리잖아요. 그럼 그거를 딱 자르세요. 네, 그 복사를 하세요. 그러면 종이에 이제 복사가 나오죠. 그걸 그대로 따라 그리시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음, 음.
그러면서 연습하시는 선생님들도. 근데 저희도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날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틀려요.
매번 달라.
그래서 저도 딱 이렇게 천, 한두 개 딱 그리고 어, 오늘 안 예쁘게 나오는데?
맞아.
오늘 아, 이거 별로 안 예쁜데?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저희도 멘탈이, 멘탈 싸움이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강인한 멘탈을 가지고 있으셔야 돼요. <laughs> 언젠간 되겠지. 하다 보면 되겠지. 시간 싸움이에요.
맡겨야 되겠네요. 어.
그래서 제가 머릿속을 비우세요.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왜냐, 얘는 반복적인 학습이에요. 달인 보면 십 년 동안 했어요. 이십 년 동안 했어요. 뭐 그람수 딱딱 맞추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하긴 반복이 초능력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그거를 단축을 시키면 돼요. 그 시간을. 그러면은 더 엉덩이에 그냥 종기가 날 정도로 앉아 있으셔야 돼요. 결국은. 근데 연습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라 연습을 하고 실습을 하고 피드백을 받고 다시 내가 뭐가 잘못되고 있는지를 체크를 하고 또 연습을 하고 또 피드백을 받고 또 다시 그게 반복으로 계속 돌아가야지만, 그래야지만 내 걸로 백 퍼센트 흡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이 미니멈이 육 개월, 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선생님이 이제 조금 잘하는 것 같은데 이제 좀 감을 잡은 것 같은데 그런 시점이 한 이 년 차 정도?
고생을 하셔서 그런가 얼굴도 헬스케 보이셔요.
<laughs>
저는 집에서 연습하고 여기 와서 검사 받아요.
근데 정말 노력하시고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음, 집에서 또 여기.
그래서 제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상담할 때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저도 노안이 왔고 돋보기를 쓰고 일을 하잖아요.
음.
근데 삼십 대 때 상담할 때는 선생님들 아유 아니에요, 나이가 배우지 마세요 이랬었어요. 네.
삼십 대 때는 음, 음, 음.
네, 삼십 대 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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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제가 삼십 대 때는
<laughs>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네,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그치. 맞아, 맞아.
왜냐면 못 느끼, 저는 전혀 못, 왜
맞아.
음,
이게, 왜 이게 왜 안 보이시죠?
음,
이걸 왜 못 맞추시죠? 막 이랬는데, 제가 사십 대가 되고 이제 중반이 되고 노안이 오고
그래요, 맞아요.
음.
하면서 너무 공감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의 그 마음을. 그래서 맨날 얘기하잖아요. 돋보기 들고 오세요. 창피한 거 아닙니다. 돋보기 쓰세요. 저도 씁니다. <laughs> 되게 중요해요. 그 부분들이.
저는 바늘이 안 보여요. 그랬더니 바늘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바늘이 아무래도 안 보여요, 애들은.
바늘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바늘은, 바늘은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보이기 시작을 해요.
바늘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 끝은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보이는 거고, 리듬이에요.
음, 그어지는 그 자리를 보고 가는 거지.
리듬. 한 열 명 딱 해보면 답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이제 한 세 명, 네 명 정도 데모를 하셨을 때 딱 보면 한 세네 명 차에 이미 어, 리듬을 다 찾으신 분들이 있고, 한 대여섯 명을 하셔야지만 리듬을 찾는 분이 있고, 근데 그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역할은 선생님들한테 용기를 드리고 멘탈을 잡아드리고 끝까지 끌고 나가서 어떻게든 선생님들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의 역할인 거예요. 결국은 나 자신과의 싸움이지만 옆에서 멘토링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쵸, 맞아.
네.
전에 했던 거 보고 있으면 되게 부끄럽단 말이에요. 그래서 감추고 싶은데 오늘 뒷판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한 거죠.
부끄럽긴요. 제가 보기엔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맨날 보면서 그 날짜, 그 전에 했던 날짜, 그래, 그때는 이렇게 올렸어.
맞아요.
지금은 나아진 거야.
그 고무판에 첫 스타트 할 때 날짜 쓰고, 예, 예.
전 매일 써요. 매일. 매일 씁니다.
연습한 날 매일매일 고, 예. 그걸 다 체크를 해놓으시고 모아놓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딱 뒤돌아보면, 어, 뿌듯해요.
나중에 창피해가지고 그 앞에 한 거 다 고치고 있어. 어? 창피해요. 앞에 했던 거 고쳐.
<laughs> 그쵸. 이제 막 뭘 수정을 해야 되는지 보이니까.
어, <laughs> 어, 처음에는 여기, 아, 여기 비었고요.
예.
저기 비었고요. 근데 어디가 비었다는 거야? 다 채웠는데.
<laughs> 재밌습니다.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어디가 보인다는 거야, 나?
맞아요.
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내가 보기 싫어도 눈으로 다 보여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 그만 채우세요 해도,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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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 더 넣고 싶은데요. 이렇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해요.
음.
그래서 박자, 리듬, 스트레치, 그리고 멘탈 딱 요것만 잡고 계시면 돼요.
그 선생님 유튜브를 보니까 입으로라도 일부러 하시면서 연습을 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소리를 내요. 네, 네. 하나, 둘, 셋. 입 밖으로 계속 내뱉으면 어느 순간 그 리듬이 내 몸에 익어요.
아.
몸에 익으면 이제 그때는 손님하고 대화를 하면서도 박자는 그 리듬을 타고 있는 거예요.
연습이 잘 안 돼요, 저는.
<laughs> 맨날 안 된대.
속으로는 하나, 둘, 한, 하나, 둘, 셋 해야 되는데 벌써 칙칙칙칙.
잘하시더구만.
손을 막 빨고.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누군가한테 알려주려는 마음. 그래서 내가 혼자 연습할 때도 아무도 없어요. 그냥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앞에 내 앞에 아무도 없는데, 자, 이번엔 엠보를 그려볼게요. 페더링을 그려볼게요. 자, 디자인 요렇게 잡으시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포인트 잡아서 연결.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입 밖으로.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계셔도 그냥 소리 내서 하나, 둘, 셋 그걸 하는 거예요. 저희가 괜히 선생님들한테 하나, 둘, 셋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선생님들도 같이 똑같이 카피하시는 거예요.
음.
모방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느 순간 어, 되네? 그 시점이 옵니다.
음.
파이팅입니다.